다 고쳤습니다. 배선이 노후됐을 뿐 큰 문제는 아니에요.
경이로운 효율이네요, 이네파 양. 당신이 아니었다면 이 가로등은 손쓸 도리가 없었을 겁니다. 정 못 고치면 제 손에 있는 이 등불을 걸어야 했을지도 몰라요.
아이노님이 전에 해결책을 제시한 적이 있습니다. 등지기 분들에게 배선의 기본적인 보수법을 알려드리는 거였죠. 그러면 가로등이 고장날 때마다 아이노님께 연락한 뒤 제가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되니까요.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까요? 정확히 말하면 가로등을 밝게 유지하는 것이 등지기의 전통적인 책무 중 하나긴 합니다. 달의 힘이 보급되기 전까지 가로등은 평범한 기름등이었습니다. 전문 인력이 켜고 끄는 일을 담당했죠. 밤길에 산재한 위험을 고려해 등불을 들고 다니며 전투에도 능한 등지기들이 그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하지만 보셨다시피 달의 힘으로 작동하는 가로등은 전통적인 방법으로 켜고 끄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등이 꺼져버리면 부끄럽게도 전문가가 와서 해결해 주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죠.
아이노님이 공학 수업을 여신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등지기 분들이 임무, 순찰, 보고 등의 이유로 도중에 나가버리셨어요.
저는 나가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자리를 비우는 건 주최자에게 무례한 행동이죠.
맞습니다. 하지만 플린스님이 가져온 쿠키에 아이노님의 정신이 팔려서 결국 수업은 중단되었죠. 계속 쿠키를 먹으려는 아이노님을 말리느라 제가 대신 이어서 할 수도 없었고요. 다음 수업 때는 아이노님의 집중을 깰 만한 디저트나 인형을 가져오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확실하게 약속해 주시겠어요? 저번에도 디저트를 가져오지 않겠다고 하시고선 인형을 가져오셨잖아요.
디저트, 인형을 포함해 아이노 양의 집중을 깰 만한 물건은 일절 가져가지 않겠다고 약속드리죠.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공학 수업이 열릴 때 알려드릴게요. 저는 아이노님에게 드릴 백년과를 채집해야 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여행자, 디저트와 인형, 복슬복슬한 동물 외에 아이노 양을 조용히 만들 수 있는 물건을 아시나요? 30분 정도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결국 아이노 양의 지식 세례를 받아들여야겠군요. 제가 그 지식의 바다에 가라앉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